안녕하세요. 채박사의 기초이야기 말뚝 컨설팅 성공 사례 소개하는 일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본 현장은 내삼천에 근접해 위치하여 지하수위가 높고 두꺼운 퇴적층이 분포하고 있으며 지층은 매립층, 퇴적층, 풍화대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초 지반은 점성토층의 피압 대수층이며 하부에는 사질토층의 대수층과 풍화대가 분포합니다. 설계 단계에서는 시공별로 허용 지내력을 산정하고 주동부와 주차장의 설계 접지압과 비교 검토하여 주동부에는 말뚝 기초를, 주차장에는 말뚝 및 지내력 기초를 적용하였습니다. 말뚝은 직경 오백 밀리미터 고강도 PHC 말뚝을 사용하되 설계 지지력은 천오백 킬로뉴턴을 적용하고 시공은 오거 천공 방식의 SDA 공법을 채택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기초공법 및 PHC 말뚝 지지력 검토서와 시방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직경 오백 밀리미터 고강도 PHC 말뚝은 중구경에 해당하며 중공 형태의 원형 단면을 가진 선단 폐쇄형 말뚝입니다. A종 말뚝의 허용 내력은 천칠백삼십 킬로뉴턴이며 설계 지지력 천오백 킬로뉴턴에 대한 설계 효율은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당사의 특허식을 이용하여 배합비가 육십팔 퍼센트인 시멘트 밀크를 주입하는 조건으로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는 말뚝의 허용 지지력과 길이를 산정하였습니다. 말뚝의 큰 설계 지지력 확보 및 고층 건물의 안정성 강화를 위해 부배합의 시멘트 밀크와 굴착토사로 말뚝의 주변 공간을 충전하였으며 시멘트 밀크 배합비는 머드 밸런스로 밀도를 측정하여 관리하였습니다. 표 오는 말뚝의 예상 허용 지지력 및 길이 산정 결과 중 일부이며 말뚝의 선단 지지층은 풍화암반, 마찰 지지층은 퇴적층과 풍화대입니다. 표 육은 말뚝의 예상 침하량을 산정한 결과 중 일부이며 허용 침하량 기준과 부등침하 기준을 만족하였습니다. 말뚝 길이 산정 결과를 바탕으로 예상 말뚝 길이도를 작성하였으며 시험 말뚝과 본말뚝 길이를 결정하는 데 활용하였습니다. PHC 말뚝은 오거비트 천공 방식의 SDA 공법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위 사진과 영상은 보조 말뚝을 활용한 공삭공 시공법을 보여주며 표준 시공법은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발주 단계에서는 수량 산출서와 공내역서를 작성하였으며 당사의 특별 시방서를 기준으로 현장 설명서 내용을 보완하였습니다. 아울러 현설에 참석하여 입찰 참가사의 질의에 응답하였습니다. 시공 단계에서는 삼 개사가 업무 범위와 세부 일정을 협의하였으며 당사는 말뚝 시공 계획서와 재하시험 계획서를 검토하고 반입 장비를 확인하여 시험 시공 계획서를 작성하였습니다. 말뚝 시공 발표 시 당사가 수행하는 설계 및 시공 컨설팅 업무 내용을 설명하였습니다.
시험 말뚝에 대한 시험 시공 및 재하시험을 관리하였으며 본말뚝의 길이와 시공 기준은 시공 장비와 동별로 제안하였습니다. 아울러 감리단 승인을 득한 후 본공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표 팔은 시험 말뚝에서 실시한 동재하 시험 결과 중 일부입니다. 초기 동재하 시험에서는 말뚝 시공법의 적정성, 선단 지지력과 건전도를 확인하였습니다. 아울러 일정 시간 경과 후 재앙타 동재하 시험을 실시한 결과 설계 지지력을 모두 만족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중 침하량 관계로부터 본말뚝의 허용 지지력을 검증하기 위해 압축 정재하 시험을 실시한 결과 모든 분석법에서 시험 말뚝의 허용 지지력이 천오백십 킬로뉴턴 이상 되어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본공사 중에는 말뚝 규격, 말뚝 적치 방법, 선단슈 개방 직경, 말뚝 및 케이싱 연직도, 시공오차 기준과 보강법, 시멘트 밀크의 배합비와 주입관리, 시공 기준, 품질 기준, 소음 진동 저감 방안, 굴착 공사 중 말뚝 파손 방지, 말뚝 머리와 본체 보강법, 기초 형식 및 기초 지반 보강법, 말뚝 시공 장비 운용을 위한 연약 지반 보강법을 제안하였습니다. 컨설팅 완료 시점에서 시공된 기초 말뚝에 대한 안정성 평가를 실시한 결과 모든 기초 말뚝이 안전하게 시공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컨설팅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